잠깐 잠깐, 로벅스 나눔 이벤트를 참여하거나 게임을 같이 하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 알람 설정 해주세요. 왕콩이 여러분들을 위한 수많은 이벤트들이 준비되어 있어요. 자, 유튜브 여러분 hi, WantuTV 책책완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할로윈이 아니고 크리스마스 <laughs> 이벤트가 새로 시작해가지고 오늘 그 이벤트 공략하는 거 좀 살짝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요렇게 하는 게 제일 세팅이 제일 좋더라고요. 갓들리 캐릭터, 동캐, 쉴드 카메라, 그리고 메딕, 터키, 스피커맨 요렇게 쓰시면 크리스마스 맵을 all skip으로 다 깨실 수 있을 거예요. 아니면 할로윈 걸로 조금 한다면 활전 대신 셰프를 넣으셔도 됩니다. 여기다 셰프를 넣어놓고 요렇게 플레이 하셔도 딱히 상관없어요. 충분히 여러분들도 쉽게 깰 수 있을 겁니다. 자, 요렇게 하도록 할게요. 그럼 바로 가볼게요. Let's get it. 자, 일단은 초반에 산타를 이쯤에 배치해 줍니다. 스킵을 바로 눌러주세요. 그래야 조금 돈이 빨리 땡겨지니까 여러분들이 스킵을 빨리 눌러야지 돈을 빠르게 더 얻을 수 있어요. 얘들아, 나 이거 깰 수 있겠죠? 응원해주세요. 알았죠? 설마 못 깨진 않겠지? 방송을 찍고 있는 것 같다고요? 방송을 찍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자, 여기다가 터키 카메라맨 설치해주고요. 산타TV 가운데쯤에 하나 더 설치해주면 됩니다. 이 터키 스피커맨이 이쯤 오는 게 좋아요. 범위 딜을 넣을 수 있는 게 이쯤 오는 게 가장 딜이 좋고, 처음에는 업그레이드를 한 번씩 해주고, 동캐 일단 4웨이브 때 업그레이드 두 번 해줍니다. 초반은 어차피 살짝 밀려도 딱히 상관없어요. 그리고 업그레이드 한 번 더 해주고, 터키 스피커맨 업그레이드 한 번 더, 웨이브 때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생각보다 크리스마스 맵이 어렵진 않아가지고 여러분들 다 깰 수 있을 거예요. 6웨이브 때는 동캐 업그레이드. 사실 크리스마스 맵 한 번쯤은 다 깨보지 않았나요? 이거? 아닌가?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못 깨신 분들도 있으려나? 그럴 수도 있겠네요. 자, 터키 스피커맨이 살짝 밀리기 시작하니까 7웨이브 때 업그레이드 한 번 더 해주고, 그리고 기다려줍니다.
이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이 5번 쉴드 카메라맨 나오는 타이밍이거든요. 이게 언제 나와야 되냐면 터키 스피커맨이 살짝 밀리는 때가 있어요. 하늘색 저희 제 오른쪽에 보면 하늘색 저 toilet 보이죠? 저 친구가 체력이 많아가지고 터키 스피커맨이 못 없앱니다. 그때 딱 설치해주면 되는데 지금 9웨이브 때 저거 설치 하나 해줬고요. 그리고 업그레이드를 조금 해주면 됩니다. 자, 업그레이드 두 번 해주고 레벨 3 되면 그냥 다 잡을 수 있어요. 자, 산타 TV맨 레벨 업그레이드 한 번 더 9웨이브 때. 사실 나는 이 덱이 제일 좋은 것 같아. 다른 덱은 조금 아쉬워가지고 이 덱은 캐릭터를 많이 설치 안 해도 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른 덱도 있겠지만 좋은 거 많겠지만 이거는 별로 설치할 게 많지 않아. 자, 돈을 업그레이드 해줄게요. 11웨이브는 돈 업그레이드 한 번 더 두 번 해줍니다. 그리고 산타 팀이면 또 돈 업글. 자, 그러면 1,000원, 8,000원, 2,000원이 되네요. 자, 이제 뮤턴트 toilet이 왼쪽 오른쪽에 보이죠? 이제 뭘 해줘야 되냐면 쉴드 카메라맨을 풀업글 해줘야 돼요. 천천히 해줘도 됩니다. 왜냐면 초반에 살짝 밀려도 딱히 상관이 없어요. 쉴드 카메라맨이 저 뮤턴트 toilet이 오기 전에 풀업글을 해줘야 돼요. 풀업글을 해주면 혼자 다 맞거든요. 풀업글을 못하면 밀릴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스피커맨은 혼자 막을 수가 없어요. 작은 몬스터는 스피커맨이 다 잡는데 나머지 애들은 다 못 잡아가지고. 그리고 쉴드 카메라맨은 스턴을 안 먹기 때문에 초반에 메딕을 설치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가성비가 아주 좋은 거다. 자, 14웨이브 되니까 쉴드 카메라맨 업그레이드 해주고요. 그리고 1,000원 또 업그레이드 해줄게요. 동키에. 그리고 남은 돈으로 쉴드 카메라맨 하나 더 설치해줘요. 얘가 살짝 밀리긴 하거든요. 살짝 밀리는데 살짝 밀려. 살짝 아주. 업그레이드 살짝 해주면 됩니다. 쉴드 카메라맨 업그레이드 계속 올려주고요. 3,500원 전까지 해주면 완전히 다 막힙니다. 깔끔하지 않아 진짜. 정말 이거 내가 생각했지만 내가 생각한 건가? 내가 생각했지 난 보진 않았어. 내가 해본 것 중에 가장 깔끔한 덱입니다. 자, 동키 업그레이드 한번 해줬어요. 14웨이브 때. 15웨이브 되니까 돈 업그레이드를 하지 말고 우리 쉴드 카메라맨 한 번 더 업그레이드 해줘요.
왜냐면 왼쪽에 뮤턴트랑 오른쪽에 저 하늘색 저 친구들이 체력이 많기 때문에 안전하게 갑시다. 우리 목표는 25웨이브 전에 쉴드 카메라맨 3개만 있으면 됩니다. 그럼 다 맞거든요. 17웨이브 때 돈캐 업그레이드 한 번 더 해줄게요. 아, 그리고 우리 스피커맨도 업그레이드 한번 해줘야겠네. 18웨이브 때 스피커맨 한번 업그레이드 해주겠습니다. 사실 질이 그렇게 높진 않은데 그래도 업그레이드 해주면 좀 더 나으니까. 자, 18웨이브 때 터키 스피커맨 업그레이드 해주고요. 그리고 산타 티비맨 2,000원 업그레이드 또 해줬습니다. 자, 이제 1,000원짜리 요거 남았죠. 일단 25웨이브 전까지는 솔직히 쉴드 카메라맨 두 마리만 있어도 이렇게 다 막히긴 해요. 자, 이제 돈 남은 3,000원으로 요 산타 티비맨 업그레이드 다 해주고요. 자, 이제 우리 뭘 해야 되냐면 돈캐를 더 업그레이드 해야 되려고 했는데 왼쪽에 저 큰 녀석이 보이네요. 혹시 모르니까 우리 쉴드 카메라맨 하나 더 설치해주자고요. 그리고 돈 업그레이드 해줍니다. 3,000원짜리 업그레이드 해줬고요. 쉴드 카메라맨 3개만 있어도 되는데 좀 무서우니까 넉넉하게 4개까지 해주자고요. 구독 감사합니다. 사실 3개만 있어도 다 막히긴 하거든. 근데 조금 무섭잖아요. 무서우니까 3개까지 해주고, 자, 돈 업그레이드 해주고 21웨이브 때 돈 업그레이드 해줘요. 그리고 이제 22웨이브 때 쉴드 카메라맨 풀 업그레이드 해줄게요. 그러면 혼자서 다 막아요. 보이죠? 다 막히는 거. 야, 대단하다 진짜. 진짜 혼자서 다 막아요. 자, 그리고 산타 TV맨 present 선물맨이라 해야 되나? 타이탄 선물맨 소환해주고요. 자, 업그레이드도 해줍니다. 그리고 메딕을 살짝 옆에다 하나 더 설치해 놓을게요. 그리고 산타 TV맨 24웨이브 때 6,000원을 업그레이드 해줍시다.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오케이. 산타 TV맨이 있어가지고 밀릴 것 같진 않아요. 산타 TV맨 업그레이드. 자, 25웨이브 전에 자, 쉴드 카메라 3마리 됐죠.
그리고 우리 쉴드 카메라맨을 하나만 더 설치할게요. 왜냐면 이 타이탄 선물맨, 타이탄 프레젠트가 이게 최근에 너프도 먹고, 그리고 이 친구가 이 다음 업그레이드가 4만원이나 하기 때문에 그 전까지 밀릴 확률이 높습니다. 예를 들어서 업타카나 갓들리 캐릭터, 업타시 같은 경우에는 업타시는 그래도 상관없는데 타이탄 프레젠트맨이랑 업타카를 쓰시면 우리 쉴드 카메라맨은 하나만 더 설치해주자고요. 안전하게. 그리고 메딕을 두 번만 업그레이드 더 해줍니다. 4,000원 전까지. 그러면 딱 여기 터키 스피커맨까지 딱 닿아요. 뭐야, 하늘에서 뭐 떨어졌어. 완벽하게 다 막죠? 그리고 이대로 이제 할 거 없어요. 이제 다 끝났어. 이제 다 끝났습니다. 이제 뭐 해야 되냐면 산타 TV맨, 산타 그 타이탄 프레젠트맨만 업그레이드를 계속 해주면서 개수를 늘려가면 돼요. 그거 외에는 없어요. 나머지는 어려운 게 하나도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그냥 쉽게 하지 않을까? 굳이 뭐 하나 얘기하자면 40웨이브 때 조심을 해야 됩니다. 45웨이브 때 엄청나게 빠른 녀석이 한 마리 나오거든요. 이 녀석을 좀 조심해야 돼요. 그 외에는 딱히 어려운 게 없습니다. 야, 타이탄 프레젠트맨 잘한다. 캐릭터도 몇 개 설치 안 했어요. 저 놀고 있는 거 보이죠? 아무것도 할 게 없습니다. 자, 업그레이드 32웨이브 때 타이탄 프레젠트맨 업그레이드 해주고요. 그리고 이제 하나 더 설치해줘야겠죠. 살짝 이쯤에다가 여기 위아래가 다 겹칠 정도 요렇게 설치해주는 게 좋아요. 자, 5,000원 해주고, 그래야지 여기 딱 여기까지 메딕 딱 겹칠 정도만 설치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메딕을 업그레이드 해줄게요. 33웨이브 때. 그리고 또 기다려줍니다. 할 게 없어. 얼마나 쉬워. 다른 거는 업타카는 이제 설치도 해야 되고 막 이것저것 봐야 되고 할 게 많은데 이거는 별로 할 게 없어요. 그냥 보기만 하고 있으면 돼.
설치할 것도 많이 없고 제일 좋은 덱이 아닌가 생각을 해요, 저는. 다른 좋은 덱도 뭐 적진 않고 더 빨리 깰 수 있는 덱이 있을 수도 있긴 한데 이거는 놀면서 할 수 있어요. 놀면서 할 수 있는데 충분히 다 막히죠. 잠들었네요. 자, 이제 곧 4만원이 됩니다. 45웨이브 때 엄청나게 빠른 녀석이 한 명 나오는데 걔만 조심하면 돼요. 걔를 조심하는 방법, 밀릴 것 같으면 쉴드 카메라맨을 많이 설치해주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사실 그 방법밖에 없어요. 아니면은 이 터키 스피커맨이 좀 싸잖아요? 요걸 잘 설치하면 그 친구가 스턴을 먹일 수도 있거든요. 그 친구한테 스턴을 먹여야 됩니다. 자, 38웨이브 때 업그레이드 해주고요. 너무 오래 잠드는데? 메딕을 하나 더 38웨이브 때 하나 더 설치해 줍시다. 그리고 우리 타이탄 프레젠트맨을 한 마리 더 설치해 주자고요. 적어도 한 4-5마리는 있어야 돼서 끝나기 전까지, 그 전까지 가려면 조금 많이 필요합니다. 타이탄 프레젠트맨이 이 순간딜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데미지가 9975밖에 안 해가지고 조금 아쉬운 감이 있단 말이지. 그래가지고 우리는 이 아쉬움을 쉴드 카메라맨으로 보완하고 타이탄 프레젠트맨이 딜을 잘 넣을 수 있도록 메딕을 2개 정도 설치하는 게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메딕 2개 설치하면 거의 스턴은 안 걸리니까. 스턴을 걸리면 운이 안 좋으면 진짜 밀릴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메딕 2개의 중요성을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 이거 생각보다 중요해. 분명 안 밀릴 것 같은데 갑자기 애들이 다 잠자버리면서 쑥쑥쑥 하면서 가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 조심해야 돼요. 일단 뭐 순조롭게 거의 다 깼네요. 이제 45웨이브 때 우리 대망에 조심해야 될 친구가 있거든요. 자그마한 toilet인데 엄청 빠릅니다. 그 친구만 조심하면 돼요. 자, 43웨이브 업그레이드 해주고요.
사실 가틀리 지금 타이탄 프레젠트맨이 이번에 너프를 먹었잖아요. 그래서 업타시가 훨씬 좋은 것 같긴 한데 또 업타시는 또 엄청 비싸니까. 업타시는 또 더럽게 비쌉니다. 여러분들 업그레이드 비용이 너무 비싸가지고 다리가 후덜거려요. 근데 타이탄 프레젠트맨은 얻기도 쉽고 그리고 나쁘지 않아가지고 업타카보단 좋은 것 같아요. 업타카가 요즘 많이 안 좋아졌어. 자, 타이탄 TV 프레젠트맨 요렇게 설치해주고요. 자, 45에 보면 엄청나게 빠른 친구가 이제 나올 겁니다. 이쯤 나온단 말이지. 여기서 사실 오토 스킵을 끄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만약에 계속 밀린다면 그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잘 막고 있죠, 우리 타이탄 선물 프레젠트맨. 지금까지는 잘 막는단 말이죠. 혹시 몰라서 여기다가 터키랑 이것저것 좀 설치해 놓을게요. 아, 이제 너무 많다고 설치가 안 되네. 자, 48웨이브 때 타이탄 프레젠트맨 또 업그레이드 해주고요. 총 4마리 됐죠. 이제는 터키 스피커맨을 팔아도 되는데 좀 기다렸다가 좀 이따 팔게요. 아, 지금 팔자. 49웨이브 때 딱 팔아주고, 그리고 설치를 해줍시다. 타이탄 프레젠트맨을 메딕 근처로 최대한 오게끔 하는 게 좋아요, 여러분들. 엄청나게 빠른 녀석이 안 보이네요. 벌써 죽었나? 여기 어딘가에 있을 텐데 이제 빠른 날개 친구들이 오죠. 여기서 조심을 해야 됩니다. 크가 요즘 많이 좋나요? 별로 좋진 않습니다. 근데 괜찮긴 해요. 쓸만해. 많이 안 좋다고는 말 못해요. 좋다고는 말 못하는데 쓸만은 합니다. 업타카보다는 좀 괜찮아요. 요번에 나온 크리스마스 중에 솔직히 제일 좋은 건 당연히 크돈이죠. 크돈은 무조건 얻어야 돼요. 크돈이 너무 사기예요. 크돈 많은 게 더 이상 안 나올 것 같아, 솔직히. 자, 50웨이브 됐으니까 돈캐 다 팔아주고요. 돈캐 파는 이유는 이제 돈이 더 이상 안 나와서입니다. 그리고 업그레이드를 해줍시다.
저 정도면 잡은 거예요. 이렇게 터키 스피커맨을 하나 설치해 놓으면 이 친구들이 가다가 중간에 한번 쉬었다 갑니다. 그런 게 아주 좋아요. 자, 남은 돈으로 이제 뭐 할 거냐? 쉴드 카메라맨 설치해줘야죠. 어차피 프레젠트맨은 설치 못합니다. 여기다가 설치 하나. 왜 설치 안 되죠? 설치 딱 해주고, 그리고 터키 스피커맨을 여기다 하나쯤 또 설치해 놓을게요. 아, 이제 설치가 안 되네요. 터키 스피커맨 이거 팔자. 팔고 여기다 하나 더 설치해주자. 자, 이러면 쉽게 어렵지 않게 다 깰 수 있죠. 이 정도면 거의 깬 거나 다름없죠. 캐릭터를 몇 개 설치 안 해도 금방 깰 수 있습니다. 18분 12초 아주 깔끔하게 깼고요. 자, 여러분들도 한 번쯤 깨끗하게 덱을 맞춰보고 이렇게 플레이하시길 바랄게요. 오늘 로블록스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로블록스 영상이 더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럼 여러분들 바이.